그런데 함께 하신 모든 분들 감사하고 지금까지 이제 그 개척에 들어간 돈이 공식적으로 1억 6,700만 원이 들어갔어요. 공식적으로. 그리고 우리 이제 집사회에서 승합차 한 3천만 원 들여서 기증해 주셨고, 그러면 1억 9,700만 원. 이제 한 달에 200만 원씩 오늘 이번 달부터 3년 동안 지원합니다. 그런 것이 한 7,200만 원. 그러니까 거의 3억 가까운 돈이 들어가게 되죠. 자, 그런데 이제 다음 주일 우리가 추수감사일 하나님 앞에 헌금, 감사헌금 드리는데, 이 감사헌금이 그 개척기금으로 다 쓰여집니다. 얼마가 되었든. 그러니까 크게 참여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은 이 지교회를 개척한다고 하는 이 보람에 여러분들이 크든 작든 함께 하시면 좋겠어요. 크든 작든 함께 하셔서 귀한 일에 참여할 줄 아는, 하나님의 복된 일에 참여할 줄 아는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35년, 이제 우리가 새해가 되면 우리 교회가 4월 마지막에 35년, 34년 됩니다. 34년 되는데 34년 동안에 사실은 <clears throat> 뭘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교회를 12개를 개척을 했어요. 12개를. 근데 왜 11번째라고 하느냐? 제일 첫 번 개척한 교회는 우리 교회가 개척이 되어지고 두 달 만에 저 강화도 하전면 이강리에 있는 영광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개척합니다. 교회가 있던 자리가 이제 폐교가 됐어요. 그리고 그 교인들이 좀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저를 연결되는 분이 오셔서 저한테 그 교회를 좀 살려달라고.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거기를 가서 보고 또 전도도 하고 또 집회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교회를 회복하죠. 그리고 이제 우리 교회에서 또 전도사님 한 분 보내가지고 그분 또 생활을 2년 동안 지원했지요. 그렇게 해서 교회가 회복이 됐습니다. 또 그 목사님이 이제 안수를 받고 목사가 되고 또 목회를 잘해가지고 예배당도 지었어요, 새로. 목회를 잘하다가, 농촌이긴 해도 목회를 잘하다가 조금 사건이 있어가지고 그만 그 교회가 기분이 나빠졌어요.
저하고 의논을 했으면 참 선하게 잘 처리가 됐을 텐데 그 교회가 그만 성결교회로 넘어가 버렸어요. 성결교회로 넘어갔는데 지금도 이제 성결교회로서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우리 교인들 가운데 어떤 분들은 목사님 그냥 가서 잘 얘기를 해서 원상회복을 합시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저하고 접촉을 했던 분들을 만났어요. 그랬더니만 그분들 얘기가 교인들의 이 분위기가 그래졌으니까 목사님이 저들을 좀 양보해 주세요 그러더라고. 뭐 성결교회든 장로교회든 다 주님의 교회니까 뭐 굳이 뭐 성결교회라고 해서 우리가 장로교회로 바꿔야 한다 그렇게 고집할 필요가 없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이제 그 첫 번째 교회는 지교회로 남질 않았어요. 그래서 전부가 12교회를 개척을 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교회 개척을 이제 할 겁니다. 하나님이 필요한 일이니까 귀한 일에 참여하는 그런 보람이 여러분들에게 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소아시아 지역에 예수님 사도들 시대죠. 소아시아 지역에 샘플로 7교회가 있었어요. 에베소 교회로부터 라오디게 교회까지 7교회가 있었는데 그 7교회 중에서 사데 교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사데 교회에 대해서 주님의 말씀을 하시는데 사데 교회의 특징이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죽었다는 겁니다. 살았니 죽었니? 살았다 그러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죽었다 그러는 거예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실상은 죽었다는 겁니다. 이게 안타까운 노릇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었습니다. 영생을 얻었다는 말은 믿음으로 예수님에게 연합이 되어서 참 생명이신 예수님의 생명을 공급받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성경에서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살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5장 24절 25절에 말씀하기를 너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생명으로 옮겨졌다. 이젠 살았다. 그렇게 말씀하죠. 믿음으로 분명히 영생을 얻었고 영적으로 이제 산자가 되었어요. 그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살았니 죽었니? 왜 반말하냐고요?
아이들 노래에 있잖아요. 그죠? 놀이할 때 살았니 죽었니 살았다 그러잖아요. 살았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살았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살았다고 하는 이름만 가지고 있지 말고 살아있는 생명의 증거를 드러내야 한다고. 아멘. 생명의 증거를 나타내야 하는데 생명의 증거가 없다는 겁니다. 어디에? 사데교회가 그렇다는 거죠. 그게 왜 사데교회 뿐일까요? 오늘 이 시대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의 모습 속에도 있을 것이고 오늘 이 자리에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서도 있잖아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그 생명의 증거를 드러내지 못하는 죽어있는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죽은 자의 특징이 뭘까요? 죽은 자의 특징이 뭐겠습니까? 여러분, 죽은 자들, 영적으로 죽어있는 자들은요, 특징이 하나님 몰라요. 그죠? 하나님 몰라요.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와 만물을 주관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 몰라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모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시 128편에 그래 말씀을 해요. 말라기 마지막 장에 가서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의로운 태양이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어 낫게 하리라 그럽니다. <coughs> 그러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게 복이잖아요. 아멘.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이 뭔가 하면 거룩한 두려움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거룩한 두려움을 가지는 걸 경외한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아는 사람은 경외심이 있어요. 아멘. 근데 뭐 입으로는 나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어요 이렇게 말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은 경외함이 없어요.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 봐요. 1절에 보게 되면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여러분, 이거 얼마나 소름 끼치는 말씀인지 아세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내 온 몸에 소름이 쫙 끼치는 느낌을 받았어요. 내가 너를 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사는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뭐가 있을까? CCTV가 있어요. 카메라가 거기 달렸어요. 그 엘리베이터를 타고서 내리는 사람들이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아파트 관리 사무실에서 다 보고 있는 거예요. 들어가다가 그 카메라를 딱 보는 순간 의식하게 되잖아요. 그죠? 긴장이 되는 거예요. 그것보다도 더 세밀하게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대. 나를 보고 계신대. 내 말을 듣고 계신대. 나를 보고 아시는 것만 아니라 내 마음의 생각까지도 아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이 말씀을 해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이, 경외심이 생기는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은 경외심이 있어요. 그런데 죽은 사람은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으니까 무슨 짓을 해도 두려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믿는 건 그냥 말뿐이고, 믿는 건 예배당에서 뿐이고, 예배당을 벗어나게 되면 무슨 짓이든 하잖아요. 여러분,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 죽은 자는 하나님 의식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어떤 마음가짐과 어떤 자세로 예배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셨다는 걸 알아야 돼요. 내가 지금 그분 앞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다. 내가 그분 앞에서 찬송하고, 내가 그분 앞에서 그분에게 기도하고, 내가 그분 앞에서 말씀을 듣고, 내가 그분 앞에 연보를 드리고, 내가 지금 나를 그분 앞에 드리는 거다. 이것을 의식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살아있는 사람의 증거예요. 그런 사람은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때 진정한 예배가 가능해요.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은요, 통회하는 심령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시편에 말하지요. 우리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우리 하나님이 통회하는 심령을 멸시치 아니하신다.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 문제가 없어요. 내가 뭐 어때서? 내가 이렇게 살면 되지 뭐가 어때서? 아주 뻔뻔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시고 나를 알고 계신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기 허물과 죄를 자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자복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예배를 기뻐 받으신다라고 성경이 말씀을 해요. 누가복음 18장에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의롭다고 여기는, 스스로 경건하다고 여기는 바리새인과 그리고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고 멸시를 받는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 기도를 하는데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합니다. 서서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불의하지 않았음. 하나님, 나는 토색한 일이 없어요. 남거 훔치고 빼앗는 일이 없었어요. 하나님, 나 간음하는 일 없었어요. 하나님, 나는 저기 있는 저 죄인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해요. 근데 죄인은 세리죠, 세리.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늘을 쳐다도 못 봐. 고개를 푹 숙이고 가슴을 두드리면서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게 기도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두 사람 가운데 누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겠느냐? 바리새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통회하며 가슴을 치며 용서를 구하는 세리가 오히려 의롭다함을 받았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살았다고 하는 이름이 있으나 죽은 자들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습니다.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으나 죽은 자들은 또 행함이 없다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 1절에 보니까 내가 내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2절에 가서 말합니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건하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라. 내 행위가 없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살았다고 하는 이름이 너무 흔해요. 그래서 미주알 고주알 말은 잘합니다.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전도에는 이래야 하고 교회학교는 이래야 하고 뭐는 이렇고 목사님은 이렇고 장로님은 이래야 하고. 아니, 그 말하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입이 있으니 말하라고 있는 입이잖아요. 그 뭐 밥 먹는 데만 씁니까? 그러니까 그냥 말하세요. 말하는 게 문제는 아닌데 말만 하지 말고 한번 자기 스스로 돌아보세요. 나는 내가 말하는 만큼 내가 행하고 있는가? 내 행동이 따르는가? 그거예요. 여러분, 믿음의 진정성이 뭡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이 가장 소중한데 이 믿음의 진정성이 뭡니까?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가 내 죄를 대속함을 믿습니다. 입으로 고백하는 것을 원합니다. 그러나 입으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나의 삶 속에서 삶으로 고백되는 믿음을 원합니다. 삶으로 고백이 되는 믿음을 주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심지어 성경에 행함이 없으면 그 믿음이 죽었다고까지 말하잖아요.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더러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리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에 대한 가끔 오해가 있어요. 내가 무슨 착한 일 많이 하고 의롭고 바르게 살고 도덕적으로 살면 그것 가지고 천국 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오해합니다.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받는 것, 죄와 멸망 가운데 구원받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그것은 오직 믿음으로 되는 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 아멘. 천국은 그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의 진정성이 있어야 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 믿음이 믿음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의 진정성이 뭐냐? 입으로만 말하는 거, 입으로만 고백하는 게 아니라 내 삶 속에서 행함으로 나타나야 그게 진정한 믿음이다. 깨달아지면 아멘합니다. 죽은 자는 행동이 없잖아요. 죽은 자는 행동이 없잖아요. 며칠 전에 우리 교우 가운데 한 분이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저 성심병원 중환자실에 계셔서 방문을 했는데 그분은 그래도 경미해가지고 많이 좋아지셨어요. 그래서 엊그저께 여기 이렇게 구멍을 뚫어가지고 출혈된 것을 이제 끄집어내는 그런 시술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의식도 있고 목사님 오셨어요. 인사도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얼마나 다행스러워요. 근데 이제 그 외과 중환자실이 있고 나오면 내과 중환자실인데 그 내과 중환자실에 여러분이 이제 그 이름도 아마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까 모르겠어요. 구묘순 집사라고 우리 교회를 섬기던 분이에요. 근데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이제 병원에서 치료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의사 그 인턴이 실수를 해 의료사고를 당했어요. 그래가지고 꼼짝 못하고 병원에 계시는데 그 남편이 그러더라. 벌써 사고 난 게 28달이 되었다고. 28개월째 중환자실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문을 해보니까 참 얼굴은요 더 좋아지셨어요. 얼굴은 좋아지시고 몸도 별로 빠진 것 같지가 않아요. 근데 의식이 없어요. 남편이 내 소리가 들리면 발가락 까딱까딱 해봐. 그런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화평교회 담임 목사님 오셨어. 알겠어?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가서 눈을 이렇게 벌려보더라. 그리고 화평교회 담임 목사님 오셔서 이재옥 목사님 알면 눈 깜빡깜빡 해봐. 그런데 아무 반응이 없어요. 살아있는 거는 뭐예요? 자기 호흡을 하는 것만 살아있어요. 먹지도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식도에 구멍 내가지고 전해질 주사 계속 놓고 있는 거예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라. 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 예수의 피로 값주고 사신 영혼인데 하나님, 이 고통 속에 방치하지 마시고 하나님이여 그를 자유하게 해 주십시오. 제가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그 모습일지도 몰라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고, 나 생명 얻었다고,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그 생명이 내 삶 속에, 내 말과 내 행동 속에, 내 인생관과 내 가치관 속에 그 생명에 드러나지 않는다면 그게 내 모습이 아니냐 그 말이죠. 내가 구교수님을 바라보는 그것처럼 어쩌면 주님이 나를 그렇게 바라보고 있을지 몰라요. 행함이 없으면 죽은 겁니다. 살아있는 사람은요, 꿈이 있고 감사가 있어요. 죽은 자는 꿈이 없고 감사가 없어요. 여러분, 꿈이 있습니까? 엄동설한 차디찬 그 겨울 칼바람을 맞으면서 나뭇가지가 살아있는 이유가 뭘까요? 봄이 돌아온다는, 생명의 계절이 돌아온다는 소망이 있으니까, 기대가 있으니까 견디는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은 꿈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가는 삶 속에도 꿈을 가져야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꿈을 꾸어야 합니다. 내가 더 많이 가지고 더 잘 살고 더 많이 소유하는 꿈보다도 하나님, 내 삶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 마음속에 꿈을 가져야 돼요. 그게 살아있는 증거예요. 꿈이 있습니까? 뭐 하나님 복 주셔서 잘 먹고 잘 살면 되지. 그러면 돼지가 돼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꿈 꾸어보세요. 꿈이 있는 사람은 도전하게 되고, 꿈이 있는 사람은 도전할 때 기회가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감당케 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 속에 그냥 먹다 죽는 사람 되지 말고 하나님 영광 위에 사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일부 예배 마치고 어떤 분이 좀 보자 그래요. 내 손 딱 잡으시고, 아, 힘이 얼마나 센지 몰라. 한참 손이 으스러질 것 같아. 목사님, 내가 내 인생 헛살았어요. 내가 헛살았어요. 그런 마음이 들어요. 나 어쩌면 좋아요. 그러시더라고. 여러분, 때늦은 후회하지 말고 생명 있는 동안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꿈꾸십시오. 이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일을 위해서 꿈꾸십시오. 하나님의 영광 드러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꿈꾸십시오. 살아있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의 그 같은 생명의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죽은 사람은 감사가 없잖아요. 은혜를 모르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은혜를 아니까 감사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광야에 40년 유랑하고 있을 때 어쩌면 그렇게도 감사가 없는지, 그저 원망, 그저 불평, 그저 그렇게. 왜 그럴까요? 그 모습이 그들만의 모습일까요? 어쩌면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닐까요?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생명의 증거가 감사함으로 드러나야지요. 추수감사절 찬양 예배를, 간증 집회를 가지려고 뭐 밖에서 불러오는 거 뭐 그거야 뭐 어렵지 않잖아요. 그러나 그건 각본에 있는 대로 되는 것 같고 뭔가 좀 이상해. 그래서 내가 우리 교우들을 이제 간증을 시켜야지. 한 해를 살아오면서 감사한 일이 어떤 게 있는지.
좀 간증합시다. 그리고 내가 몇 분에게 부탁을 했어요. 아이고 목사님, 목사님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알지. 앞에 나와 있는 게 얼마나 부담스럽고 힘든지. 그 부탁을 받는 날부터 잠을 못 잔다는 거 알죠. 그러나 이런 말은 하면 안 돼. 아, 나는 감사할 게 없어요. 난 감사할 게 없어요. 아니, 죽었니 살았니 물어봐야 돼. 엄청난 일만이 은혜입니까? 살아오는 삶 속에 모든 게 은혜잖아요. 모든 게 은혜잖아요. 손주가 우리 집에 와서 집사람이 돌보니까 놀다가 이게 이제 비척비척 걸어가다가 뭘 줍겠다고 하다가 세상에 소파에 모서리가 있는데 이게 나무예요, 나무. 그래도 다행인 게 그게 둥글어. 그게 이렇게 각이 졌으면 어떻게. 비척비척 뭘 주술려다 캉 들이받아. 그 앞에 바로 내가 있었거든. 아니, 지 애미가 있고 지 애비가 있으면 내가 아무 책임이 없어. 그런가 그냥 안 다쳤으면 감사한데. 아, 근데 나하고 지 할머니하고 데리고 있다 그게 거길 들여받았는데 팍 소리가 나는데, 아니 나 이거 안 깨질 거라는 생각했어. 하나님이 그렇게 뭐 부실하게 안 만들잖아요, 그죠? 근데 탁 튀어 올라오는 거야. 탁 튀어 올라. 밤인데, 토요일 밤인데. 이게 멍이 시커멓게 들고 하면 지 엄마 아빠가 보면서 얼마나 겉으로 표현은 못하고 속이 짠해가지고 속으로 원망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또 시켜가지고 또 밤에 어디 약국이 어디 있어. 이마트는 또 약국이 있어요. 급하면 그리 가. 내가 광고하네. 거기 약국에서 이제 바르면 멍이 덜 드는 약이 있대요. 멍이 덜 드는 약. 그 참 좋은 시대야. 그 연구 사다가 발랐잖아. 탁 튀어나왔는데 밤톨처럼 튀어나와요. 거기다 열심히 발랐어. 아침에 자고 나니까 튀어나온 것도 조금 줄어들고 시커멓게 멍이 들어야 마땅한데 그렇게 멍이 안 들었어요. 감사하잖아요. 그렇죠? 그걸 붙들어 주신 것도 감사하고 깨지지 않은 것도 감사하고 더 크게 다치지 않은 것도 다 감사해. 살아있는 사람은 작은 것들 속에서도 은혜를 아는 거야. 아니까 감사하지, 감사하지. 아멘. 근데 죽은 사람들은 감사가 뭐래요? 그래. 왜 감사한데요? 은혜를 몰라. 몰라. 그 지잘난 못에 사는 거야. 내가 열심히 했으니 됐지 뭐. 내가 똑똑하니 되는 거야. 내가 수고 많이 하자 그러니 되는 거야. 이렇게밖에 생각 못해요. 영적으로 살았다는 이름은 있으나 실상은 죽은 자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살아있는 사람은 은혜를 알고 감사합니다. 살아있는 사람은 반응이 있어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잖아요. 그죠? 살아있는 사람은 배가 고프면 배고프다고 밥 달라고 반응해요. 그죠? 웃기면 좋아서 웃어요. 슬픈 얘기해주면 눈물 꼭꼭 찍어가면서 텔레비전 보잖아요. 살아있는 증거야. 하나님의 사람들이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렇게 반응해야 합니다. 맨날 그 시기 장식이야. 맨날 설교를 들어도 안 변해. 반응이 없어. 막 이렇게 살면 되지 뭐. 또 그러는 거야. 여러분, 말씀에 반응이 있어야 돼요. 아멘. 이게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자, 한번 다시 봐요. 따라하세요. 너는 일깨어. 깨어나라 그 말입니다. 이제 생명을 회복하고 생명력 있는 믿음을 회복하고 생명력 있는 신앙을 회복하기 위해서 깨어나야 한다. 깨어나는 게 뭐예요? 깨닫고 다짐하자 그 말이에요. 이대로는 안 된다. 이거 아니잖아. 오늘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 바랍니다. 깨어나는 사람은 희망이 있어요. 깨어나는 사람은 기회가 있어요. 깨어나지 않으면 희망이 없어요. 깨어나지, 깨어나야 돼. 우리 깨어납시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깨어나서 내 믿음의 진정함이 내 삶 속에 드러나야 돼요. 꿈을 꾸어야 돼요. 반응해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합시다. 우리 한 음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았다고 하는 이름은 있는데 실상은 죽은 자라. 그게 사데교회 모습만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깨어나기 원합니다. 말씀에 반응하기 원합니다. 은혜를 알고 감사하기 원합니다. 꿈꾸기 원합니다. 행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경외하기 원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